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로마서 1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1절에서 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절에서 2절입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아멘. 네, 여러분, 어느덧 제 차례가 왔습니다. <laughs> 예, 이게 한 분 한 분 하시는 거 보고 뭐 아직 멀었겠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벌써 8월이 돼서 제 차례가 됐네요. 두 달 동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약 두 달 동안 함께 나눌 이 말씀의 베이스가 되는 책은요, 바로 존 맥아더 목사님의 Slave, 노예라는 책입니다. 어떤 책으로 함께 할까 고민이 많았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이 책이 떠오른 거예요. 사실 오래전에 읽은 책인데 저에게 지금도 큰 도전을 주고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책이어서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약 두 달 동안 수요 예배를 통해 우리가 잊고 있던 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다시 회복하고 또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예, 때는 로마 제국의 황제인 마르쿠스 아울렐리우스, 이름이 어렵죠. 예, 이 황제가 통치하던 2세기 중반이었습니다. 그 당시 기독교는 불법이었고요. 로마 제국 안에 있던 신자들에게 수많은 위협이 있었다고 해요. 그들은 투옥과 고문과 죽음의 위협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많은 신자들이 고소를 당해 자신의 믿음을 부인하라는 그런 위협을 많이 당했다고 해요. 상투스라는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비엔나 지역에 사는 집사님이었는데요. 이 젊은 집사님 역시 부당하게 고소를 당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자신의 믿음을 부인하라는 그런 위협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의 결심은 꺾일 기미가 보이지 않았어요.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그 어떤 것을 묻든지 간에 이 집사님은 계속 똑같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신학자이자 역사가였던 유세비우스에 따르면요, 이 상투스 집사님은 자신을 고발하는 자들에게 자신의 이름도 자신의 국적이나 자신이 살던 도시도 자신이 자유인인지 또는 노예인지도 대답하지 않고 모든 질문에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확고하고 짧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가 다른 말을 할 가능성이 없자 그는 심한 고문을 받은 후에 원형 경기장에서 공개 처형을 받게 돼요. 이 집사님은 야수들에게 내맡겨졌으며 뜨겁게 달궈진 쇠의자에 결박을 당해 죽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집사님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이 상투스의 이름과 시민권과 사회적 지위를 포함한 그 자신의 모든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는 그리스도인이었어요. 그리고 그 칭호가 그의 모든 것을 규정했던 것입니다. 이것은요, 이 집사님만의 일이 아니에요. 초대교회 수많은 신자들이 이 상투스 집사님과 동일한 관점과 또 동일한 믿음을 공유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은 그들이 존재하는 이유였다는 거예요. 즉 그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이름은요, 이 호칭은 그냥 일반적인 종교적 칭호 그 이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는 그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예수님을 기꺼이 따르겠다는 헌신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사랑을 뒷받침했습니다. 그 칭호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속에 대대적인 변화를 이루어 놓으셨다는 그 사실을 드러냈으며 자신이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다는 그 사실을 증언했습니다. 즉 그리스도인이란 단순히 호칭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살고 궁극적으로 어떻게 죽을 것이냐 하는 그 중요한 함의를 가진 완전한 새로운 사고방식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초기 순교자들에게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의 의미는 아주 명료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물어보면요, 아주 다양하고 굉장히 폭넓게 대답을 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문화적이고 전통적인 명목상의 칭호일 뿐이에요.
또는 그리스도인 된다는 것은 특정한 행동들을 안 하고 그 행동들을 피하고 교회에 출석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방금 말씀드린 것들이 정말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에 참 의미가 맞을까요? 아닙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심으로 따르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만을 따라가는 자라는 뜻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0장 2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입니다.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즉 우리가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고 그분께 순종하기 위해 우리 자신을 부인했기 때문에 우리의 정체성을 포함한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사실을 세상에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구세주이며 우리의 주권자이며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집중되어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과 더불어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칭하는 다른 많은 용어들이 있습니다. 다른 거 어떤 것보다 더 자주 사용하는 한 가지 은유를 2주 동안, 2달 동안 나누려고 합니다. 그것은요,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의 의미를 이해하는데 정말 중요하고도 결정적인 은유입니다. 그것은 바로 노예의 이미지예요. 노예의 이미지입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에 걸쳐 신자들은 하나님의 노예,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로 언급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사실 바깥 세상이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지만 신약 성경에서 초기의 신자들은요, 반복해서 스스로 주님의 노예라고 불렀어요. 그들에게 있어 이 두 가지 표현은요, 동의어였습니다. 다른 단어가 아니었어요. 즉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노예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교회 역사가들에 의하면 초기 순교자들은요, 이런 수수께끼 같은 말을 자주 했다고 해요. 나는 가이사의 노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 직접 그분의 자유를 부여받은 그리스도인이다. 또는 그 반대로 나는 자유인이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노예다. 이런 말들 때문에 그 당시 로마 관리들과 공무원들은요, 이 순교자들의 시민권 유무를 확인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로마 관리들에게 이렇게 혼란스러웠던 이 사실이 초대교회 신자들에게는 완벽하게 이치에 맞는 사실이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정체성은 복음에 의해 근본적으로 재정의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노예이든 자유인이든 상관없이 그들은 모두 죄로부터 해방되었으며 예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산 존재가 되어 모두 그리스도의 노예가 되었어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의 의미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은 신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복종하라고 명령합니다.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가 된 사람들처럼 말이죠. 우리는 이의 없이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불평 없이 예수님을 따르도록 부름을 받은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가 굉장히 자주 잊고 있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이기 전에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노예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기독교에서 이 개념을 많이 다루지 않고 있죠. 수많은 기독교 서적이나 신앙 서적을 봐도요, 이런 개념을 많이 다루지 않습니다. 현 시대의 기독교에서 자주 다루는 용어는 성공, 건강, 부, 번영, 행복 추구와 같은 것들입니다. 개인적인 야망, 개인적인 성취, 개인적인 만족, 이런 단어들과 개념들이 복음적인 기독교 용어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즉 예수 그리스도와 개인적인 관계를 맺는다는 것의 의미가 예수님을 내 등에 업고 나의 야망 또는 나의 욕망을 이루는 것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저 나를 위해, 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존재하시는 분처럼 여겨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교회 안에 적지 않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떤 개인적인 조력자 또는 훈련자에 비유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만족과 개인적 성취를 추구하는 자들을 도와주는 그런 굉장히 개인적인 구원자로 예수님을 인식해요. 이렇게 오늘날 기독교는요, 예수님의 구원자 되심은 강조하지만 예수님의 주되심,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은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신자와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정반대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주인이요 소유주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소유예요. 그분은 왕이며 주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요 그분의 노예들입니다.
이렇게 성경에 의하면요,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과 맺고 있는 관계는 주종 관계인 거예요. 굉장히 불편한 말이죠. 주종 관계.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특히 이 영어 성경을 가볍게 읽어 나가면요, 그 부분을 좀처럼 발견하기가 힘듭니다. 여러분, 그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왜냐면요, 여러분, 바로 킹제임스 번역본과 그보다 앞선 제네바 성경을 포함한 많은 영어 번역 성경들의 오역으로 이 노예라는 헬라어 단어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노예라는 단어는 헬라어 원문으로 둘로스라는 단어예요. 이 단어가 헬라어로 약 124회에 등장합니다. 그러나 킹제임스 번역본에서는요, 단 한 차례만 정확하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둘로스를 노예로 번역하는 대신 이 번역본들은 하나같이 그 단어를 servant, 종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한국 번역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이 종으로 번역을 했어요. 사실 헬라어에서는 이 종을 의미하는 단어가 적어도 6가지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둘로스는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둘로스가 신약성경이나 다른 헬라 문학에서 사용될 때는 언제나 노예였습니다. 이 노예의 의미로 분명하게 이 둘로스라는 단어가 쓰여졌다는 거예요. 사전의 설명을 보면요, 유명한 신약 신학사전에 있습니다. 여기에 따르면 이 둘로스라는 단어는 노예의 상태를 묘사하거나 노예에 상응하는 태도를 묘사하기 위해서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사전의 설명을 다음과 같이 이어집니다. 제가 이렇게 또 써놨는데요. 둘로스, 그 의미는 아주 명료하고 독립적이어서 개별적인 용어들의 용례를 제공하거나 그 역사를 추적하는 것은 불필요한 작업이다. 찾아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기에서의 강조점은 항상 노예로 섬기는 것이다. 즉 섬기는 사람의 선택과는 상관없이 노예로서 주인의 뜻을 따라야 하기 때문에 자신이 좋든 싫든 상관없이 주인을 섬겨야만 한다. 이 용어는 자기 주인에 대한 노예의 종속을 강조한다. 이것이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노예와 이 종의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노예와 종의 의미라는 것이 물론 어느 정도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둘 사이에 핵심적인 차이가 있어요. 그것은 종은 고용된 존재이고요, 노예는 소유된 존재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다른 거예요. 종은요, 자신이 누구를 위해 일할 것인지, 무슨 일을 할 것인지를 선택할 자유가 있어요.
즉 종이라는 개념은 어느 정도의 어떤 자치권과 개인적인 권리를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노예에게는요, 그 어떤 자유나 자치권이나 권리도 없었어요. 그런 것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 로마 세계에서 노예들은 주인의 소유물로 간주되었어요. 심지어 그들은요, 법적으로 사람이기보다는 그 주인의 사물이었습니다. 물건이었어요. 즉 어떤 사람의 노예가 된다는 것은요, 주저함이나 어떤 논쟁 없이 그 사람의 뜻에 순종할 의무가 있는 그 사람의 소유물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둘로스라는 이 헬라어 단어의 의미가 이렇게 분명하잖아요. 이렇게 분명합니다. 그런데 왜 현대 성경 번역들은 지속적으로 이 단어를 오역해 온 것일까요? 우리는 이 두 가지 정도의 이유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서구 사회에서 노예 제도와 맞물려 불명예스러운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번역자들은 당연히 성경적 가르침이 이 대영 제국과 미국 식민지에서 자행된 노예 무역을 상기시키는 일을 피하고자 했습니다. 이렇게 잠재적인 혼동이나 부정적인 이미지를 모두 피하기 위해 그 번역자들은 노예라는 단어를 대체하기 위해 종을 가져다 쓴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역사적 관점으로 볼 때 중세 후기에서는 이 둘로스를 라틴어 servus, 이게 servant랑 비슷하죠? servus로 번역하는 것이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일반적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라틴어 번역 성경의 영향을 받은 그 영어 번역 성경들이 이 둘로스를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또 종으로 번역한 것입니다. 이에 더하여 16세기 영국에서 이 노예라는 용어가요, 일반적으로는 사슬에 매여 있거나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을 연상시켰다고 합니다. 그 당시 시대적 배경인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그리스 로마의 노예 개념과 꽤나 달랐습니다. 그래서 이 제네바 성경과 킹제임스 번역자들은 그들의 문화에서 그리스 로마의 노예를 조금 더 잘 표현해주는 단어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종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초기 번역본들은요, 지속적으로 현대 영어 번역본들의 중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이든지 간에 둘로스가 노예로 번역되지 않고 종으로 번역되는 순간 번역상 중요한 개념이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개념이죠? 바로 복음은 단순히 그리스도의 동료가 되라는 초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가 되라는 명령이라는 개념 말입니다. 이 개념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성경이 강조한 이 하나님의 노예라는 개념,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라는 개념은요, 현재 영어 번역본들 사이에서 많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이 노예 개념은 사도들과 그 뒤를 이은 세대들에게는 굉장히 핵심적인 진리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 역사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요, 사도 요한의 제자였던 이그나시우스라는 교부가 있습니다. 이그나시우스를 비롯한 초대교회 리더들은 자신을 어떻게 여겼냐면요, 그리스도의 동료 노예들로 여겼습니다. 또 사도 요한의 또 다른 제자가 있어요. 바로 폴리캅이라는 교부가 있습니다. 이 폴리캅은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교훈했다고 해요. 느슨해진 옷을 동여매고 존경과 두려움으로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노예로 섬기십시오. 어거스틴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 어거스틴은 자신이 섬기던 회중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이 섬기는 주님은 여러분을 자신의 신실한 노예로 받아들이실 만한 자격이 없는 분이십니까? 또 다른 곳에서는 자만심을 드러내는 자들에게 이렇게 꾸짖었습니다. 당신은 피조물일 뿐이요, 창조주를 기억하시오. 당신은 노예일 뿐입니다. 당신의 주인을 경멸하지 마십시오. 황금의 입이라고 불렸던 설교자가 있어요. 바로 요한 크리소스톰입니다. 이 설교자가 신자들에게 이렇게 위로했다고 해요. 그리스도와 관련된 문제에 있어서 노예들과 주인들 모두는 평등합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노예인 것처럼 여러분이 섬기는 주인도 그리스도의 노예입니다. 19세기 영국의 위대한 침례교 설교자 찰스 스펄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기꺼이 자신을 그리스도께서 값을 주고 산, 그리스도께 속한, 온전히 그분의 재량으로 맡겨진 그리스도의 완전한 소유물로 간주하였습니다. 심지어 바울은 주인의 낙인이 자신에게 찍혀 있는 것을 즐거워하며 이렇게 외쳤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그것이 모든 논쟁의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바울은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채찍과 매질과 돌팔매질의 흔적들이 바울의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물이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하나님의 증표였습니다. 만약 과거의 성도들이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을 자랑으로 여겼다면 저는 여러분과 제 삶의 최우선 목표가 우리 주님께 순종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스펄전 목사님과 동시대에 사역을 했던 목사님이 있어요. 이 스펄전 목사님에 비하면 덜 유명했던 분이지만 이분도 굉장히 많은 설교집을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바로 알렉산더 맥클라렌 목사님입니다. 이분도 이렇게 진리를 선포했습니다. 따라서 인간들에게 참된 지위는 하나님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노예의 입장에서는 전적 복종, 무조건적 순종, 그리고 주인의 입장에서는 완전한 소유권, 생사 여탈권, 모든 소유물과 노예들을 처분할 권리, 이유 없이 명령할 권리, 자신의 명령에 순종하도록 기대할 권리 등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 그 일을 최고의 영광과 가장 복된 삶의 보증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 절대적이고 무조건적으로 복종하는 것과 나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 안에 통합하는 것은 인간을 영광스럽게 하고 위대하고 행복하게 하는 비밀이기 때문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노예와 주인이라는 용어는 그리스도인과 예수 그리스도에게 적용됩니다. 여러분, 교회 역사 속에서 등장한 이런 외침들은 그리스도의 노예가 된 우리의 신분이 우리의 생각과 행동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아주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을 치르고 사신 존재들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소유입니다. 내 인생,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인입니까? 나는 예수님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이해하게 되면요, 우리의 관점에서부터 우선순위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모든 것이 변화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점차 빠르지 않더라도 조금씩이라도 하루하루 우리의 관점과 우리의 사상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시각이 변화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참된 기독교 신앙은요, 예수님을 내 삶에 플러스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내 삶에 플러스하는 것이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내 삶에 더하여 더 나은 삶을 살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등에 업고 내가 이루고 싶은 꿈을 이루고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참된 기독교 신앙은요, 내가 주인이신 예수님의 뜻에 온전히 복종하고 다른 그 무엇보다 그분을 기뻐하며 그분만을 추구하고 그렇게 그분께 온전히 헌신하는 것, 그것이 기독교의 참 신앙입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에게 자신을 죽이고 그 어떤 값을 치르더라도 주인이신, 나의 왕이신, 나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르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둘은요, 동의어예요. 절대로 떨어질 수 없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나 여러분 아까 나누었던 그 위대한 교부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위대한 설교자들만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특별한 상위 10%의 그리스도인들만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 모두가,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노예입니까? 우리 앞으로 약 2개월 동안 우리가 잃어버렸던 단어, 사라진 그 단어를 다시 찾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라는 이 정체성을 가지고 예수님을 기쁨으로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기도할 때 먼저 여러분, 우리가 오늘 나눈 것처럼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예수님을 내 삶에 플러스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뜻에 온전히 복종하고 다른 그 무엇보다 그분을 기뻐하며 그분만을 추구하고 그분만으로 만족하며 그분께 온전히 헌신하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삶을 돌아보겠습니다. 혹시 나의 삶을 돌아보니 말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만 정작 삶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로 살고 있진 않는 것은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 앞으로 2개월 동안 우리가 잃어버렸던 이 단어, 사라진 이 단어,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라는 이 단어를 되찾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라는 이 정체성을 우리가 되찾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기쁨으로 따라가는 나의 삶, 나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어 그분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